아니, 힘들어하는 것 같아가지고 얘기하고 있었어.
지랄하네? 야, 어쩌라고.
선배한테 못할 말이 없네?
지금 선생님 없는데.
야, 너 지금
선생님 없는데. 야, 니 전판이었으면 니도 멘탈 나갔을 거잖아.
응, 안 나가. 응, 안 나가.
니 나한테 개지랄했을 거잖아.
응, 안 나가.
<laughs> 니 나한테 개지랄했을 거잖아.
응, 안 나가. 안 나가. 응, 안 나가. 안 나가. 응, 안 나가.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와, 너, 어?
하가상이야, 지금? 너 녹화할 거야?
녹화해?
너 녹화되고 있어, 지금.
선생님 어디 없어? 선생님 없어. 지금 선생님 없어. 아, 지금 선생님, 아, 나 이미 담배 피러 갔어.
선생님! 후배가 지금 까치네요.
이미 담배 피러 갔어. 니 한번 보자. 니 잘하고 있는데 억까당해가지고 못했을 때 니 어떻게 하는지 내가 한번 볼게요.
와. 여러분들!
내가 볼게요.
여러분들!
내가 볼게요.
이 사탄 들린 수배 좀 테스트, 테마 좀 해주세요.
내가 볼게요. 라인전 일부러 그 개사기 챔피언 해가지고 그냥 라인전 어떻게든 잘해가지고 이쁨 받으려고 하고 에라이 치졸한 놈아.
그래서 저는 암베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저도요.
나오면 제가 똑같은 구도로 똑같이 해서 모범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저도요. 저도요. 얼마나 모범적인 모습 보여드리는지 한번 보고 싶네요, 진짜로.
에코 밴하고.